강성범 라이프 M.
이유정이 함께하는 비즈니스.
네, 이제 한 가을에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네, 그러니까요.
지난 주말에도 아 이제 가을 된 것 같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한 가을이에요. 일주일 만에. 출발하시죠. 네.
네, 자 오늘 첫 번째 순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성범 씨는 혹시 강직성 척추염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강직성, 글쎄요, 제가 저 의학 용어에 좀 약해갖고 왜 모르겠는데요.
저도 처음 들었거든요.
예.
근데 요즘에 원래는 이제 어르신들이 많이 그런 병을 앓고 계셨는데 요즘은 20, 30대 남성분들한테 그런 발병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강직성 척추염이요.
그렇죠. 희귀병 아니 희귀병이라고 이제 말씀도 해주시는데 정말 이거를 초기에만 잘만 잡는다고 하면 일상적인 생활에도 불편이 없을 텐데 이 병에 걸리면 운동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아, 몸을 못 움직여요.
몸을 못 움직여요. 그리고 일상생활이 생활 자체가 안 되게.
망가져 버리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은 가장이잖아요. 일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네.
왕성한 시기에 그런 병 걸리면 너무 속상하잖아요. 강직성 척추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발병이 되고 주의점이 뭐고 치료 방법이 뭔지 제가 여수 땅 끝까지 갔다 왔습니다.
네. 갔다 왔어요?
300km 이상을 갔다 왔어요.
어머머머머.
네.
아, 이정 씨 나와주세요. 이정 씨.
젊은 남성들에게 나타난다는 희귀 척추질환, 강직성 척추염. 최근 남편이 이 병으로 투병 중임을 밝힌 바 있는 모 아나운서에 이어 젊은 남자 개그맨 또한 강직성 척추염을 앓았음이 알려지기도 했는데, 그래서 찾아가 본 이곳.
안녕하세요, 유정입니다. 제가 여길 찾아온 것은 요즘 남성분들한테 강직성 척추염이라는 게 굉장히 유행이라고 합니다. 그런 것 때문에 남성분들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어떻게 원인을 알아내고 치료해야 될지를 많이 궁금해하세요. 그래서 제가 전문의를 찾아왔으니까요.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게요. 따라오시죠.
이곳은 전라남도 여수시에 위치한 한 한의원. 다양한 희귀질환을 가진 환자들이 찾고 있는 곳이라는데,
안녕하세요, 원장님.
최근 주목받고 있는 희귀병인 강직성 척추염 또한 이곳에서 하고 있는 주된 치료 중 하나.
제가 여기에 찾아오게 된 이유는요.
예,
요즘 현대 사회에 들어서면서 젊은 남성이나 그 연세 있으신 남성분들한테 특히 잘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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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강직성 척추염. 어떤 병인지 알 수 있을까요?
강직성 척추염은 쉽게 말해서 이 척추가 대나무처럼 딱딱하게 굳어져 버리는 질환을 얘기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현대 마땅한 이제 치료법이 없어서 불치병으로 알려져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강직성 척추염의 그 가장 기본적인 증상은 어떤 증상이 있을까요?
증상은 일단은 통증이 상당히 극심한 통증이 오고요.
네.
그 다음에 척추가 이제 딱딱하게 굳어져 버려요.
네.
뼈가 아닌 그 척추 주변에 뼈가 아닌 조직이 신경이나 인대가 뼈처럼 굳어져 버리니까 이제 운동 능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점차 뭐 소화장애나 또는 무기력 피로, 뭐 손발 저림 같은 전신 증상이 동반되게 됩니다.
20, 30대 남성들에게 많이 발생한다는 강직성 척추염은 심한 통증과 함께 척추가 굳어지면서 운동 능력을 상실하게 되는 난치 질환. 흔히 비슷한 증상의 류마티스와 혼동할 수 있으나 확연히 다른 병으로 그 치료법도 다르다는데.
그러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허리 디스크 같은 경우나 류마티스나 그런 거랑은 어떻게 비교할 만한 게 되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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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디스크는 이제 잘 아시는데, 디스크는 이제 척추 디스크에 그 이제 문제가 생기는 질환이고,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은 이제 작은 뼈, 손마디나 무릎 같은데 이제 관절에 이상이 생기는 건데, 이 강직성 척추염은 고관절하고 척추와 같은 큰 뼈가 굳어지는 병이에요.
네. 네.
딱딱하게 뼈처럼. 예, 뼈가 아닌 조직이 뼈처럼 굳어져 버리는.
아,
그러면서 이제 심한 통증이 유발됩니다. 예, 그러면서 뭐 소화장애나 갖가지 무기력, 피로, 손발 저림 같은 갖가지 전신 증상이 동반되게 돼요.
네. 오휴.
그렇다면 한의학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강직성 척추염의 치료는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일까?
강직성 척추염에 대한 한약에 대한 그 처방과 어떤 효능이 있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예, 예, 예. 예. 이제 강직성 척추염의 이제 원인이 중요한데, 원인은 바로 기혈순환이 막혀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한약재는 기혈순환을 막는 어혈하고 그다음에 몸속에 미세한 거품을 제거하는 약재들이에요. 상당히 좀 그 일반적이지 않은, 좀 알려지지 않은 약재들입니다.
네. 그리고 강직성 척추염은 어떻게 치료가 되는 거예요?
이제 한방 치료가 다 동원되는데요. 일단은 침, 약, 이게 주 치료로 해서 이제 이거를 치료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좀 일상생활에서 지금부터라도 운동을 조금 한다든지 하면 그게 조금 나아질 기미가 보이는지 그게 참 궁금해요.
발병 당시에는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그건 운동을 많이 해줄수록 좋아요. 근데 문제는 시간이 경과되면 이제 운동을 못 하게 되니까, 운동 능력이 상실이 되니까 이제 문제가 되죠.
네. 네.
그때는 운동을 하고 싶어도 못 해요.
실제로 바로 이 강직성 척추염을 앓고 있다는 유열 씨.
강직성 척추염이라는 걸 알게 된 게 언제쯤이세요?
제가 지금 35살인데 19살 때부터 아프기 시작했고요. 20살 때 원인을 정확히 알았습니다. 1년 만에요.
한창 나이인 20대 청년 시절, 돌아눕는 데만 1시간이 걸릴 만큼 통증이 심해 일상생활 자체가 힘들었다는데.
나타났던 증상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일단은 처음에는 허리가 너무 아팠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발목뼈, 뭐 팔꿈치, 무릎, 제일 많이 아프고 뒤꿈치, 무릎이 제일 많이 아팠죠. 허리랑 이렇게. 뼈 마디마디는 다 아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지난 2주간 전문 치료를 받으며 현재는 통증이 사라진 상태. 아직 치료 중이긴 하지만 이제는 정상적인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데.
그럼 치료를 받은 지 얼마나 되셨고 치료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예, 15년 정도 됐고요. 계속 그 양방 쪽으로만, 그러니까 병원만 다녔죠. 병원만 다녔는데 뭐 약을 뭐 하루에 뭐 40알 정도도 먹을 때도 있었고 심각할 때는 그 정도 먹었거든요, 약을. 근데 지금은 아예 약을 안 먹고 있어요. 그냥 저 한약만 먹고 있습니다. 잠을 너무 못 잤어요. 하루에도 저녁에도 잠을 자면서 뭐 거의 뭐 10번, 15번 정도로 깰 정도로 통증이 심했거든요. 등하고 허리가 너무 아프니까 반드시 누워서 잘 수도 없고 옆으로 돌아 눕더라도 등하고 조금씩 움직일 때마다 근육통보다 더 심한 경련이라든지 통증이 오거든요. 근데 지금은 전혀 그런 게 없고요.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너무 편해요. 그리고 예전에는 자고 일어났을 때 손 마디마디, 발가락, 무릎 같은 데 뻣뻣한 느낌이 굉장히 심했는데 지금은 그런 것도 없고요. 그리고 숙면을 취하니까 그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저희 집사람도 너무 좋아하고 아프단 말을 안 하니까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예, 지금 그렇습니다. 제가 아침에 출근을 하면 항상 허리가 아프고 등이 아프고 항상 일을 못하고 사무실 의자에 앉아있기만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보시다시피 제가 뭐 견인도 하고 뭐 지기차도 운전하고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아직 뭐 허리가 좀 구부정하긴 해도 이거는 뭐 15년 된 거니까 <laughs> 한 6개월 정도 치료했다 그래서 다 낫는 건 아닌데 뭐 좀 희망을 가지고 약을 먹고 있고 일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예전에 비하면 거의 한 80% 정도는 회복됐다고 볼 수 있어요. 제 생각입니다. 예.
실제로 꾸준한 치료를 통해 강직성 척추염을 완치한 이들도 있다는데 약 10년간 강직성 척추염을 앓았었다는 김명식 씨. 한때는 제대로 걷는 것조차 힘들어 4급 장애 진단까지 받았을 정도였다는데 1년여에 걸친 치료 후 다행히 현재는 완치 판정을 받게 됐다고.
지금 원장님께서 강직성 척추염을 앓고 계신 분 환자분을 치료를 하셔서 지금 많이 좋아지셨다고.
네. 예. 예, 예.
뛰기는커녕 걷기조차 힘들었던 과거와는 달리 현재 그는 매일 조깅까지 할 만큼 건강해진 상태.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전혀 불편을 느끼지 못한다는데.
거의 이렇게 숙이시는 게 우리 스타일리스트보다 더 유연하신데요?
예.
<laughs> 아, 그렇군요.
예, 예.
이렇게 좋아지고 나니까 어떤 게 좋으세요?
그러니까 생활하기 편리해요.
아, 생활하기가.
예, 예.
네.
이제 뭐 정상 생활이 이제 가능해지는 겁니다.
아이고, 굉장히 젊으시고. 네.
예.
네, 그럼 강직성 척추염을 앓고 있는 환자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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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이 있는데 고칠 수 없다는 거는 얼마나 절망적이에요. 예, 희망이 없죠.
맞아요. 네.
그런데 강직성 척추염 많은 환자들이 이걸 불치병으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치료할 수 있는 병입니다.
짧게는 몇 개월에서 길게는 수십 년까지 극심한 통증과 생활의 불편을 초래하는 강직성 척추염. 하지만 치료법이 없는 불치의 병은 아니다. 결코 미리부터 겁먹고 포기할 병이 아니라는 것.
네, 강직성 척추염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렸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병도 병이지만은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마음의 병이라고 생각해요. 요즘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고 피곤하고 정말 행복한 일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항상 웃고 즐거운 생각만 하시면 병들도 다 도망을 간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좋은 정보 되는지 궁금하네요. 이혜정이었습니다.
아, 강직성 척추염. 저거 얼마 전에 제 개그맨 후배가 저것 때문에 몇 년 고생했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네.
아, 저게 강직성 척추염이었군요.
그렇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디스크나 류마티스하고는 좀 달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좀 여러분들이 좀 편두통이 있거나 내가 평소에 이렇게 앞으로 잘 구부러졌는데 조금 굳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 그러면 정밀 검사를 꼭 하셔가지고 미리미리 체크해서 초기에 예방을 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희귀병이라고 하면 보통 뭐 치료하기 어려운 난치병이나 불치병이 많은데 저거는 불치병은 아니네요. 또 제대로 다 검진만 꼼꼼히 받으시면은 분명히 치료가 될 수 있는 병인 것 같습니다.
네.
그만 인사드릴까요?
인사드릴까요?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
네.
추석 때는 너무 과식하면 안 됩니다.
<laughs> 강성천 라이프 앤 고맙습니다.
네. 이유정이 함께하는 비즈니스.